자, 현관문 입면도 앞에서 본 모습인데요. 벽이 이쪽에서는 100 정도, 중심선 기준으로 100 정도 튀어나오고 이쪽은 중심선 기준으로 200 정도 튀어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총 거리가 1500이니까는 실제 현관문이 그려지는 크기는 1300 정도 되겠죠. 현관문은 바닥에서부터, 테라스 바닥에서부터 2100 정도 올라오는 거를 이제 기본으로 보는데 나머지 그 위쪽은 고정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rectangle 골뱅이 1300, 2000, 2300 정도 하고요. 나머지는 뭐 임의대로 올리시는 거죠. 2300 올릴게요. 네, 고정창에서 필요하다면 이제 위쪽으로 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offset 30만큼 현관문의 알루미늄 프레임은 한 30 정도 되거든요. 자, explode를 깨고 현관문 자체의 넓이는 한 1000 정도 잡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1000 정도 보내주고요. 네, 제가 뭐 좀 잘못 그렸네요. 다시 한번 할게요. 2100, 아니, 넓이 2300, 이걸 잘못 그려서 1300 해야 되는데, 1300, 2100 이런 식으로. 아까 2100 했었죠. 그래서 이거를, 2300 했었죠. 위쪽으로 300을 더 올리겠습니다. 자, 전체 거리 1300 정도 잡고요. 이거를 rectangle 1300, 그리고 높이는 2300 정도를 대략 잡고 나중에 필요하다면 이제 위쪽으로 좀 더 늘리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Explode로 우선은 offset 30만큼 안쪽으로 프레임 크기를 넣어주시고요. Explode로 깨주십니다. 깨주고 안쪽으로 1000 정도, 일반적인 문의 넓이는 1000 정도. 네, 이쪽은 이제 보조창인 거죠. 여기서 어느 쪽으로 offset 하든 상관없습니다. 30 정도 offset을 하시고요. 그리고 밑에서부터 이거를 카피해서 explode를 깬 다음에 카피해서 한 700 정도로 이렇게 배치 나눠서 위쪽으로 복사해 주시면 되거든요. 카피해서 700 이렇게. 그리고 문의 총 높이는 아까 2100 정도 한다 그랬죠? 문의 높이가 2100 여기서 끊어지는데, 자, 이거 여기서 위쪽으로 30 정도 offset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만약에 현관의 그 높이가 2000, 만약에 바닥에서부터 올라가는 높이가 2400이다. 그러면 현관 그 단의 높이가 지금 이런 현관 단의 높이가 150이고 여기서부터 이 반자까지, <clears throat> 이 테두리보까지가 이제 보통 이제 창문이나 문이 달리는 위치인데 거기까지가 100 정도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은 2400 올라가고 100 내려오면은 2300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150, 여기서부터 150 올라가죠. 그럼 150에 그 다음에 여기의 거리가 갑자기 복잡해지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 거리 남는 걸 그대로, 이거 재볼게요. 여기서 거리가 남는 거를 그대로 쓰는 거죠. 2350을 이제 쓰게 되는 겁니다. 2350이니까 지금 여기에서 정면에 현관을 그린다 그러면은 2300까지 했으니까 위쪽으로 스트레치나 이런 명령으로 위쪽에 이렇게 50만큼 좀 더 올려주시면 이제 딱 맞게 만들 수 있겠죠. 일단 여기까지가 현관문 끝이고요. 여기가 이어질 수 있도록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날려주고요. 하나로 이어주게 이렇게 해주시고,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선 기준으로 싹 날리고, 참, 이쪽으로 날리는 게 아니에요. 반대편을 이쪽 기준으로 날리고, 여기는 전부 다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의 틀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이런 그 보조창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들어가거든요. 유리가 들어가니까 이제 유리 표시 사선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45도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입면의 그 무늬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하늘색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대로 복사해서 위쪽에 고정창에다가 넣어주고요. 여기도 고정창 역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고정창이 프레임이 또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위아래로 80 정도 옵셋을 하셔서 하는데 그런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고정창의 그 프레임 자체를 아예 안 하셔도 됩니다. 창 틀 자체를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바깥쪽 프레임만 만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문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현관문에 뼈대 같은 게 들어오는데 그걸 한 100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요. 자, 옵셋 100 정도 하겠습니다. 바깥쪽에서 100 정도 들어오고 중간 프레임 필요하죠? 밑에서 900 정도 올리겠습니다. 자, 올려서 열리는 문의 방향, 손잡이 방향 파악하신 다음에 rectangle 그래서 여기다가 가로 크기 100, 세로 크기 200 이렇게 하셔서 문손잡이를 달아주시면 되는 거죠. 대충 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뭐 빼거나 이러실 필요 없습니다. 양쪽으로 50씩 그래서 중간 프레임 만들어 주시고 트림으로 잘 잘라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현관문의 입면이 완료가 되는데요. 이제 모양 바꿔야죠.
이렇게 해주시면 현관문 입면이 완료가 되겠습니다.